2014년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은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베이징 수도국제공항으로 여정을 떠났다. 하지만 아무도 이 비행기가 후에 미스터리로 둘러싸일 운명을 갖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보잉 777-202R 여객기에 탑승한 승객과 승무원은 모두 239명이 함께했다. 그들은 희망과 꿈을 품고 목적지에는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이 있었다. 비행 초기는 문제없이 진행되었고 비행기는 편안한 고도에서 달렸다. 그러나 비행 후 1시간이 조금 넘은 시점에서 무언가 이상한 일이 발생했다. 370편과의 통신이 갑자기 끊겼고 항공교통관제원들은 혼란과 불안에 휩싸였다. 레이더 시스템에 따르면 비행기가 갑자기 돌아서고 계획된 비행 경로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실종된 비행기를 찾기 위해 국경을 초월하는 다국적인 대규모 수색작전이 즉각적으로 시작되었다. 각국의 함선, 항공기, 위성 기술이 동원되어 인도양의 방대한 영역을 수색했다. 수주간에 걸쳐 수색팀은 나라 전체 크기만큼의 지역을 찾아다녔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은 헛수고에 그치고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은 마치 공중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였다. 실종 이후엔 여러 추측과 이론들이 등장했고 기술적 결함부터 테러 공격, 납치 등 여러 가지 의도적인 인간 행위까지 다양한 가설들이 제기되었다. 구체적인 증거의 부재로 인해 대중들의 상상력이 자극되어 엉뚱한 가정과 음모 이론들이 만들어졌다. 승객과 승무원의 가족들은 고뇌를 견뎌내면서 그들이 살아있을 희망을 품고 기다렸다. 하루가 지나고 몇 날 며칠이 지나도 그리고 몇 달이 지나고도 그들의 소망은 그렇게 희미해졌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세상은 점차 이 사건을 잊고 원래대로 돌아갔다. 그러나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의 미스터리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었다. 이 비극을 계기로 항공산업은 안전을 개선하기 위해 새로운 조치들을 시행하기 시작했다. 엄격한 규제가 마련되었고 트래킹 테크놀로지의 발전 또한 추진되어 모든 여행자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였다. 시간이 흐르면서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의 행방은 알 수 없는 수수께끼로 남았다. 세계는 이 실종된 비행기가 항공 역사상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였고 버뮤다 삼각지대나 에멜리아 에어하트의 실종과 함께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게 되었다. 그러나 2023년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의 사건은 10년이 넘은 후에 극적인 전환점이 찾아왔다. 한 심해 탐험가들이 초기 수색 지역보다 1000마일 떨어진 해저에서 잔해를 발견했다. 이 발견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고 동시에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켰다. 전문가들은 회수된 파편을 세심하게 조사하고 비행 데이터를 분석하며 사건의 재구성을 시도했다. 조사 결과 갑작스러운 기압 변화와 승무원의 경험 부족으로 인해 비행기가 자동 조종 시스템으로 비행하다가 결국 연료가 떨어져 바다에 추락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 설명은 미스터리의 일부 측면을 밝혀주었지만 여전히 많은 질문이 남아있다. 370편의 승객과 승무원의 운명은 여전히 알 수 없으며 비극의 사건을 초래한 초기 원인 역시 알려지지 않은 상태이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세계에서도 받아들였으며 승객과 승무원의 가족들은 마침내 평온을 찾고 그들을 추모할 수 있게 되었다. 항공산업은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의 교훈을 토대로 안전을 개선하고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레이시아 항공 370편의 이야기는 씁쓸한 결말로 이루어진다. 잃어버린 것들, 답이 없는 질문들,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가슴 아픈 비극을 맞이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